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아직 밤은 안 늦었네요. 지금 영상 찍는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 <laughs> 여러분한테 예쁜 애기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악무예요, 아악무. 애기지만 수영이 진짜 예쁘죠? 제가 멋지게 한번 작품을 만들겠습니다. 아악무. 요즘 나름 제, 저한테 꽂힌, 정말 꽂혔어요, 얘. 핑크베라. 얘가 이 속살부터 물드는 게, 아우, 이름 속에 답이 있다. 핑크. 핑크, 핑크가, 아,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 예쁘더라고요. 속살이 꽉 차면서 너무 예뻐서 제가 요거 하나 가져왔어요. 이거 진짜 짜잔해야 돼. 어, 안 보여줘야 돼. <laughs> 짜잔! 이거 제가 지, 지, 지난주부터 아, 꽂고 꽂고 또 꽂고 찜찜찜 마음속에 저장 몇 번 한 줄 아세요? 좀 몸값이 거해요. 신사임당 한 장. 이 정도의 쫄 다육집사가 아니죠? <laughs> 근데 라탐 철화예요. 정말 예쁘죠? 아, 제가 지지난주부터 이게 농원에 있었는데 참고 참고 참다 업어왔습니다. 예쁘죠? 뭐 신사임당 하나 정도야 우리 뭐 거뜬히 쓸 수 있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와인 한 병 먹고 왔더니 아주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저 오늘 칭찬받았어요. 여러 군데서. 웃음소리가 너무 따라 웃게 되고 행복하대요. 그런 거 너무 좋은 칭찬이죠. 역시 신문지는 베끼는 재미야. 제가 싸운 거라서 뭐 제가 알겠어요. <laughs> 이거 그 다 아는 사각 쪼꼬미 미니어처 <laughs> 요게 나왔더라고요. 요런 거 딱, 딱 예쁠 만한 게 있어서 제가 사왔어요. 괜찮죠? 그 다 아는 사각도 돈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돈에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옛날에 그 돈만지 <laughs> 살 수가 있어요. 나왔더라고요. 새로.
또 나와라 와라 와라 뜨으짜. 아, 요거 신문지야 넌 절로 가라. 요 예쁘죠? 의외로 사이즈도 오, 제가 뒷밤이 뒷뺨이 이렇게 돼요. 아, 자를 갖다 놓을 걸 그랬나? 그렇게 작지 않아요. 그죠? 제 뺨이 이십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예요. 십구 센티미터. 어, 그럼 한 십 센티미터는 넘겠는데요? 그리고 얘도 오, 아무튼 직경도 꽤 넓은 하얀 분. 예쁘죠? 얘도 되게 저렴해요. 어? 여기 있다. 숫자 보이시나요? 오자, 오자. 숫자 오자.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여기 제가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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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어머, 그대로 작품이네. <laughs> 이렇게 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요런 분엔 요렇게 심어주면 예쁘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있어요. 요거 화병 스타일. 화병 스타일도 요런 애들 꽂아두면 예쁘잖아요. 이거 들어가지가 않아서지만 이거 예쁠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더 잘 어울릴까요? 이따 한번 심어볼게요. 여러분한테 깔맞춤인 애기들도 소개시켜주는 게 저의 일이죠. <laughs> 이거는 저번에 러블리 로즈랑 심었던 애. 이걸 외부에 두셔갖고 이렇게, 이게 먼지예요, 먼지. 이거 닦으면 예뻐요. <laughs> 이게 크리스탈 분이라고 해서 조금해도 세트지만 단가는 좀 있어요. 근데 이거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예전에 많이 있던 화분의 그 앤티크한 느낌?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이름이 크리스탈 세트분이에요. 이게 두 개 요렇게 해가지고 만 이천 원이에요. 이거 퐁 좁아가지고 뭐를 걷다 심어요 라고 하신 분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러블리 로즈랑 뭐 애들 심으니까 예쁘던데요? 쪼꼬미들 심으면 괜찮아요. 뿌리가 별로 많지 않은 애들. 지금도 잘 자라고 있어요. 걔네들도 내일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여하튼 여기 비었어 비었어. 여하튼 오늘 가져온 애기들은 여기까지. 아악무, 핑크베라, 라탐철화, 다아는 사각 쪼꼬미, 화병 스타일 하얀 분과, 이거는 그냥, 그냥 약간 농분이라고 해야 될까? 그리고 크리스탈 두 개, 두 개 세트 분 만 이천 원짜리 요렇게 가져왔어요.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